네, 문산김서방입니다. 어, 내일 비가 오려고 하는지 날씨도 우중충하고요. 오늘 일도 어, 조금 어, 좀 빡셌고요. 그래서 어, 제 캠핑카를 끌고 어디 왔냐면 임진각 어, 누리 평화누리공원 캠핑장, 예, 여기 왔습니다. 오다 보니까 어, 차박할 만한 장소가 몇 군데 있었는데 거긴 나중에 하고, 음, 오늘은 여기, 어, 여기 캠핑장에 보면 저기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그래서 이 캠핑장 주차장을 차박하기가 제일 좋아요. 사실은 벌써 여기 고기 굽는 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저는 식당에서 도시락을 싸왔어요. 비빔밥이더라고요. 급해서 똥싸개들 밥 주고 계란은 아주 통째로 들고 왔습니다. 열네 개나 났더라고요. <laughs> 네, 어, 밥을 먹고, 어, 씻고 좀 일찍 잘까 합니다. 어, 요즘 그래도 밤에는 추워서 보일러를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밥을 먹겠습니다. 근데 특별한 요리가 아니라서 그냥 그래요. 그냥 도시락 먹습니다, 오늘은. 도시락을 뭘 싸왔나 볼까요? 도시락을 뭐가 썼어요? 이거는 아이고, 밥. 밥이고요. 또 짜자잔 짜잔. 아, 이게 지금 오늘 저녁 메뉴가 비빔밥이라서 비빔밥 재료만 잔뜩 있어요. 계란은, 음, 제 닭이 낳은 알을 먹어야겠죠? 오늘 얼마큼 났냐면 이만큼 났어요. 몇 개냐면 열네 개나 났어. 아, 보이시죠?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계란을 두 개를 먹, 두 개를 먹어야겠습니다. 음, 보자, 보자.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음.
이게 비빔밥인지 볶음밥인지. 에이, 가끔 이렇게 일하다가 이렇게 훌쩍 이렇게 떠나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대충 도시락이라도 아, 이렇게 먹고 그러면 아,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아, 이게 비빔밥이 아니라 어떻게 이상하게 됐네요. 비빔밥이 아니라 볶음밥이 됐네. 아유, 아이, 볶음밥도 아니라 개밥이 됐네요. 아, 이거 참. 이, 이 캠핑 와서는 요리를 잘해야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에이, 이게 뭐야. 원래 비빔밥이라는 게 자꾸 넣다 보면 점점 많아져요. 에휴, 됐어. 됐어. 됐습니다.
먹을만 해 보이나요? <laughs> 나 개밥처럼 보이네. 아이 참, 아이 참. 그래도 이런 거는, 아, 예, 나, 밖에 나와서 경치를 보면서 먹으면 다 맛있어요. 그쵸? 음. 음. 자, 이제 퍼 먹으면 됩니다. 자, 뭘 보면서? 짜잔. 경치를 보면서, 경치를 보면서 퍼 먹으면 됩니다. 아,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이렇게 나와서 먹으면. 그래서 제가 이 차를 만든 거고, 그리고 언제 어느 때나 나와서 이렇게 또 먹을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막 떠나는 거고. 비가 조금 일찍 시작됐으면 좋겠어. 빗소리 들으면서 자는 것도 좋은데. 근데 여기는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자유로 귀신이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어, 여기 자유로 끝이라서 여기 올 수도 있어요, 오늘. 그러니까 오면 물어봐야죠. 왜 저승에 안 가고 이렇게 남아서 뭘 찾아다니냐, 억울한 죽음을 죽었냐, 한번 물어보려고요. 저 앞에는 다들 고기를 굽나 봐요. 아, 저기 연기가, 연기와 웃음소리와, 아, 아, 좋습니다. 밥 먹고 슬리퍼 신고 씻으러 갔다가 한 바퀴 쭉 돌아봐야죠. 아, 근데 오늘 날씨도 시원하고 적당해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밤엔 좀 추워지겠죠. 저쪽이 왼쪽이 그 임진각 공원. 아, 여기 캠핑 시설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번 와야 되겠어요. 정식으로. 이렇게 편법으로 주차장에서 자면서 이용 시설을 이용하는 건 좀 미안하고 정식으로 한번 와야 되겠어.
식사 맛있게 하세요. 하, 좋습니다. 한적하고 저기 그 자유로 그 저기 도로에 가로등 불빛 쫙 있죠. 경치 좋죠. 에, 경치 좋습니다. 이 밤에 보는 또 경치가 또 틀리네요. 새롭네. 음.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에, 저도 어, 이제 따뜻한 잠자리에 들어야죠. 어, 저기 태백산맥 몇 번째 읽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 장길산 뭐 이런 장편소설들 음, 사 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거 읽고 편안하게 자야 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차박 나오니까 참 좋네요. 음, 즐거운 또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왔을까요? 비가 왔을까요? 봅시다. 비가 안 왔네요. 네, 비가 안 왔습니다. 네, 비가 안 왔습니다. 아, 비 오기 전이라서 그런지 공기가 굉장히 시원하네. 네, 여섯 시니까 이제 일하러 갔다가 다음에도 또 봐서 또 일로 차박을 한번 더 와야 되겠어요. 이게 좋네요, 여기. 시설도 좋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산김서방이었습니다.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아우, 아쉽다. 출발하니까 이제 캠핑장에서 나오니까 비가 오기 시작하냐. 좀 일찍 오지. 조금 아쉽습니다만, 예, 재밌었습니다.